건강의 자리가 있네요. 저기 어른 안 계실 때 우리 둘이 같이 놀려고. 아, 예. 저는 뭐 별로 할 게 없어요. 뭐 춤을 잘 추거나 뭐 얘기를 잘하거나 그런 것도 없고요. 아, 자, 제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서울 미아동에서 4호선 내가 1호선을 타고 막 달려와서 꿈마을에 들려서 원장님하고 셋이 또 여기 강사님하고 같이 왔어요. 이름 웃음 강사 공영순입니다. 네, 우리 서방은 어떻게 하나 어떻게 하나 이렇게 소극적으로 왔다 갔다만 했지 실제로 나한테 해준 건 없어요. 근데 평생 갈 친구는 남편밖에 없구나. 서방이다. 근데 서방보다 더 좋은 건 예방이다. 알았어요. 자, 저 따라해 주세요. 서방, 이방, 저방, 서방, 예방. 이방, 이방, 짝, 짝, 저방, 저방, 짝, 짝, 서방, 서방, 짝, 짝, 예방, 예방, 짝, 짝, 이방, 짝, 저방, 짝, 서방, 짝, 예방, 짝, 이방, 저방, 서방, 예방, 짝, 짝, 짝. 제 말이 맞죠? 네. 아, 제가 체험을 했잖아요. 역시 체험한 건 확신 있게 제가 얘기할 수 있겠다. 그래서 우리 2024년 화두는 건강이에요. 건강하셔야 됩니다. 건강해야 이렇게 꿈마을에도 오고 부평 3동도 오고 그래서 재밌게 친구들이랑 놀 수 있잖아요. 센스 퀴즈 7문제 준비했습니다. 아이, 우리 신성욱 강사님이 내 거를 땡쳐갖고 조금 화가 났어요. 근데 뭐 누구나 해도 상관없어요. 그죠? 뭐 가지면 다 자기 거니까. 제가 이제 이번 주에 지난주 목요일하고 금요일날 서울에서 제가 우리 동네 경로당 두 군데를 가거든요. 거기서 써먹은 거예요. 여기는 아직 안 써서 따끈따끈합니다. 근데 외울래니까 머리가 안 들어가. 그래서 이제 컨닝을 좀 할게요. 근데 너무 쉬워. 세계 이제 초등학교 수준의 사회, 세계나 사회를 알면 다 맞출 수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근데 저는 센스가 없어서 선물을 못 준비했어요. 입으로만 칭찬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손할 땐 정답을 맞출 때는 부평 3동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 정답 맞춰주세요. 맞힌 분들에게는 박수로. 자, 들어갑니다. 1번 문제입니다. 어느 분이 제일 똑똑하신가 보겠습니다. 근데 틀려도 괜찮고 맞추는 데 재미가 있는 게 아니라 같이 하는 데 재미가 있는 거예요. 첫 번째, 이 나라는 잘못하면 얻어 맞을 수가 있어. 터져. 이 나라에 가면은 터질 수가 있어요. 어느 나라일까요? 네? 터키? 조금 비슷하네요. 이제 지역을 얘기하자면 저기 남미 쪽입니다. 남미. 말을 잘못하거나 뭐 어떻게 잘못하면 맞아, 이렇게. 이 맞는 데 힌트가 있는데 이 맞는 날을 다른 말로 뭐라고 그러죠? 이렇게. 그거 말고.
치읓자 들어가.
어려워.
치읓, 치읓, 치읓. 정답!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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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맞습니다.
칠레. 아, 칠레!
칠레였습니다.
아, 칠레.
말 잘못하면 맞아요. 칠레. 두 번째. 아, 이건 너무 쉬워. 여기는 100% 다 맞출 것 같아. 아, 그 나라는요, 소가 막 몰려다녀요.
아,
어느 나라일까요? 소말리아. 아니, 안 맞추신 분. 아니, 소말리아 아니에요. 세자, 세자. 아, 거기는 어디라고 하니까 아프리카. 아, 세자, 세자. 소의 힌트가 있습니다. 네. 네, 맞았는데 손을 했습니다. 우간다였습니다.
아, 우간다.
우간다. 우간다. 맞죠, 말이? 네, 소가 막 몰려다녀요.
우간다. 우간다.
그 다음 문제. 이 나라는 과격한 테러를 막기 위해서 이름에다가 아예 그 이름을 써버렸어. 요즘에 테러 많이 일어나죠? 이 나라 저 나라 테러가 많이 일어나요. 너무나 요즘에 위험하죠. 여행할 때도 조심해야 되는데 이 나라는 그 과격한 테러를 막기 위해서 아직 나라 이름에다가 뭐뭐 이렇게 이름 내잖아요. 거기도 남미 쪽입니다. 남미. 남미. 힌트는 과격한 테러를 막기 위한. 자, 아시는 분 손 들으세요.
테러를.
네. 오!
뭐? 뭐? 어, 와.
과테말라였습니다. 아, 예. 과격한 테러를 막는 데서 과테말라, 과테말라.
어, 음, 어, 과테말라.
그럴싸하죠? 네, 아주 뭐, 어떻게 이렇게 두드려 잘 맞추는지 몰라요.
어, 아.
네, 그 다음 나라. 이건 너무 100%다. 100%. <laughs>
아니, 그래도 몰라. 그래도 몰라.
인도는 인도인데 4배나 큰 나라. 4배, 4배. 아니, 말, 그렇게 하지 말고요. 손을 들고 해야죠. 그럼 다. 저기, 유성자님.
인도네시아.
네, 인도네시아.
아, 네시아.
인도와 네시아. 그래서 인도네시아입니다.
응. 네시아.
아, 예, 이거는 다 알아맞추는 문제인 것 같아요. 그 나라는요, 노루를 위한 길이 있대. 길.
노루? 노루?
노루를 위해서 길을 만들었대. 네.
와, 와, 아,
신자님이 맞췄네요. 네, 노르웨이입니다. 노르웨이.
와, 왜?
아, 영어를 좀 알아야 돼.
아, 노루 왜?
노르웨이. 아직 두 문제 남았습니다. 옷을 잘 만드는 나라, 아프리카에 있습니다. 옷을 잘 만들어, 그 나라는.
아, 하도 못 맞춰.
자, 어떤 걸 생각했냐면, 저 어릴 때요. 저는 부잣집 딸은 아닌데 사남 일녀였어요. 일녀인데 우리 엄마가 딸이 하나라고 옷을 데려가서 맞춰주더라고. 원피스 같은 거. 그때는 이게 양장점이 있었죠. 양복점이가.
응, 그치.
근데 옷을 맞추면 뭐 하잖아, 이렇게.
그치, 치수, 치수.
핀으로 이렇게.
그치, 그치, 그치. 응.
그래서 네, 여기는 다 아시네. 90% 맞췄습니다. 가봉입니다. 가봉. 옷을 잘 만드는 나라는 가봉. 라스트! 라스트. 이건 100%야.
또 100%래.
100% 확실하는데 광부가 많은 나라. 광부. 우리나라도 정선이니 영월이니 이런 데 가면 광부 있죠? 광부들이 하는 일이 뭐예요? 네, 석탄을 캐죠.
석탄. 응,
네, 거기에 힌트가 있습니다. 아유, 유미진님 손 들으라고 그랬잖아요. 네, 케냐입니다. 케냐.
응, 응. 와, 케냐.
와.
어, 어.
예, 넌센스는 요걸로 마치고요. 자, 가슴 손 두드리고 잘한다. 똑똑하다. IQ가 150인가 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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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즐겁게 웃으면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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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모르나봐. 모르나봐, 모르나봐, 정말 모르시나봐. 빨간 립스틱 바른 이유, 립스틱을 바른 이유는 원래는 이건데. 모르나봐, 모르나봐, 정말 모르시나봐. 빨간 매니큐어, 빨간 매니큐어 바른 이유, 매니큐어 바른 이유를 어떻게 말로 하나? 어떻게 말로 하나? 지금 신용을 무릎 박수. 어떻게 표현하나? 이내 마음을 살며시 손을 잡아준다면 애인이 되어 계속 돌아. 모르나봐, 모르나봐, 정말로 모르시나봐.